하라 해서 저는 그 유치원 어린이집을 한 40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좀 이제 애들도 떨어지고 저는 이제 좀 그만두려고 그리고 좀 띵까띵까 좀 놀려고 하고 있는데 건강검진을 이제 건강했어요. 뭐 아픈 데도 없었고 건강검진을 하니까 췌장암인 거예요. 그래서 부산의 백병원, 부민병원, 또 속편안의 아산병원에 의사 선생님이 계신다 해서 거기도 가고 맞다는 거예요. 맞는데 백병원에서는 복강경해도 이게 굉장히 위험한 부위고 12지하고 이렇게 췌장을 물고 있어가지고 좀 사진도 좀 가지고 있고 서류도 갖고 다닙니다. 안 믿어가지고 사람들이. 그래서 이제 좀 하기가 좀 상그럽다. 이거 좀 어렵다. 그래서 부민병원에도 그 김대중 주치 의사 선생님인데 저 이거 못합니다. 이게 위치가 너무 위험하고 이게 굉장히 허물허물해서 이게 췌장암이 그래서 이제 힘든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발등이 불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삼성병원, 서울병원 다 잡아놓고 옛날에 이 강의를 한번 들었던 기억이 나서 제가 이영진 사장님 찾아갔어요. 이거 이렇게. 또 내 주위에 이거 먹고 너무 달라진 사람을 그때 봤기 때문에 그때는 그런가 보다 하고 뭐 내하고 상관없다 이랬는데 이제 그때 한번 따라가서 우연히 저도 이거 그냥 가자 해서 강의를 한번 들은 게 기억이 나서 저의 지금 상태가 이랬는데 어쩌면 좋겠냐 하니까 그래서 이제 부민병원에서 뭐라냐면 삼성하고 서울 가면 안 된다. 아산병원에 가야 된다. 그래서 한 달 반 좀 기다려도 일주일 두 달 기다렸어요. 그래도 그 가는 게 낫다 해서 이제 가서 가기 전에 메가로 거의 하루에 한 통. 근데 한 통 사실 좀 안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뒤에는 먹다가 이제 조금 뭐 두 통 가지고 한 3일 이렇게 먹고 하여튼 메가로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. 한 달 반 만에 거의 하여튼 1,000만 넘게 들어갔으니까. 그런데 지금 사진을 부산 거하고 이제 아산병원 거 제가 지금 들고 다니거든요. 보여드려요, 사람들이. 안 믿었어. 의사, 이제 아산병원에서 굉장히 연세가 많으셔서 수술을 안 하시고 이제 밑에 교수들 이게 막 자기들 이제 전문 용어를 쓰면서 이 정도 되면 수술 안 해도 되겠다. 위내시경으로 저는 꼭 떼냈어요. 그런데 너무 줄어드는 거예요. 이렇게 컸던 게 요만큼 구멍이 딱 뚫어진 거예요. 안 믿어질 정도로. 나는 몰랐는데 며느리가 다 찍어가 들고 있더라고요. 옆에서 설명을 들으면서. 그래서 그렇게 확 줄어들었어요. 줄어들어서 이제 시술을 하고 부산에 왔는데 이제 교회에서 제가 이제 안내도 받고 이러다 보니까 합심 기도를 했나 봐요. 췌장암이라고 죽는다고. 근데 왔는데 왜 더 젊어져가 왔냐고. 근데 이게 줄기세포가 이렇게 나오면서 확실히 젊어졌어요, 진짜로. 그래서 지금 제가 70이에요. 근데 이게 사고 많이 먹었죠. 이제 메가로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게 설명하는 게 줄기세포가 나와서 주름도 좀 없어지고, 저는 뭐 이렇게 손댄 거 하나도 없거든요. 근데 진짜 내가 봐도 딸도 엄마 확실히 좀 다르다. 다 엄마 나이 손댔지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, 하여튼 줄기세포 생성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저는 이해를 하고, 또 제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많이 좋아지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. 본의 아니게 이제 원은 정리도 하고, 그래서 지금 이제 부산에서 이렇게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글리코 영양소를 만나신 분들은 정말 새로운 그 인생을 한번 경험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모시고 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한번 부탁드렸더니 못한다고 그러셨는데 <laughs> 말씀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이 내용, 이런 일들을 체험하신 분들은 진짜 글리코영양소가 대단하고 진짜 너무 우리 인체에 필요한 물질이라고 인식을 하는데, 아마 처음 들으신 분은 이게 뭐야, 병원에서는 안 된다는데 <laughs> 이게 갑자기 왜 모든 게 다 된다 하지, 이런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차근차근 매주 화요일 날 우리 김재훈 박사님께서 매주 화요일 날 여기서 이 글리코 영양소에 대한 강의를 계속 해주셔요. 그러니까 한 번 들으시면 이해 잘 못하시거든요. 두 번째 또 오시고 세 번째 계속 오시면은 또 내용이 조금씩 바뀝니다. 조금씩 내용도 바뀌고 하기 때문에 내용이 아주 무궁무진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다 보니까 처음 들으신다 보니까 처음 오신 분들을 기초로 해서 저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, 또 주위에 꼭 이거를 갖다 전해주고자 하는 분들은 꼭 손잡고 모시고 이 자리에 오시면 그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좀 이해를 좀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직접 얘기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오늘 너무 늦은 시간까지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돌아가신 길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수고했습니다.